어, 깎였어. 요렇게 쳐서 그래. 어이. 어. 그렇지. 더 이렇게 더. 이게 서봐. 스텝 하면서 이렇게. 근데 아까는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좀 막. 그래서 이렇게 딱 있으면 딱 이렇게 돌아. 그렇지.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좀 처져야 돼. 어, 서봐요. 서봐. 서 있으면은 스텝 딱 있죠. 오른쪽 어깨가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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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돌리고 요렇게, 요렇게 항상 요렇게, 요렇게 아니고 요렇게 하면은 top hand가 돼. 위에서 있지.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와야 돼. 응? 약간 요렇게, 여기 아니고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그렇게 맞아야 돼요. 안아주세요. 내가 못 안아주니까 한번 안아주세요. 진짜 이거다. 그렇게 쳐야 돼. 어. 이거다 이거. 아까하고 틀리잖아. 이렇게 한 거하고 맞는 게 틀리잖아. 깎이는 거는 알아요, 몰라요? 그렇지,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Good. 하이. 하나, 둘, 셋. Good. 이번에 어떻게 됐어요? 깎였어요. 그러면 안 돼요. 네. 어, 괜찮아. 이건 괜찮아. 어. 이건 어떻게 됐어요? 깎였어요. 그래서 뭐 털어, 털어, 더, 더, 그렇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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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는 거야. 어? 이렇게 아니고 좀 이렇게 친다. 어. 어. 아이고, 그렇게, 그렇게. 자, 싹 이렇게. 어. 어? 그렇지. 어? 더 돌려. 어. 에? 이게 평행선 오면은 이 어깨가 평행 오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언니야, 오른쪽 어깨 죽여. 이렇게 더 내려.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그, 그렇지, 거야, 그렇게. 자. 어이.
타구가 틀리잖아요. 예. 그렇치는 거예요. 이제 알겠어요? 자, 오, 진짜 멋지. 그렇지. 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오케이. 더 이렇게. 어, 어. 감사합니다. 잠깐 쉬어. 잠깐 쉬어. 몸살 나니까 잠시.